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제가 근접 땅 공격을 하는 유닛들을 모아갖고 플레이를 한번 해봤는데요. 마법도 없이 싸워봤습니다. 일단 길드원분들과 함께 했고요. 도와주신 길드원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일단 정말 재밌게 플레이했어요. 타워피가 얼마 남지 않아도 무조건 유닛으로 죽여야 되기 때문에 타워가 굉장히 깨기가 힘들었고, 타워를 끼고 싸우면은 굉장히 이기기도 어려웠어요. 원거리 공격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꿀잼 경기가 나오지 않았나 싶고요. 정말 재밌게 플레이했으니까 여러분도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첫 번째 경기는 저희 눈표범 길드의 한종수님과 함께 했고요. 일단 첫 번째 경기 시작됐고요. 지금 보시면은 다 근접 공격을 하는 유닛들이죠. 지금 하늘에서 공격을 한다거나 원거리에서 공격을 한다거나 뭐 마법도 하나도 넣지 말라고 했습니다. 마법도 없이 그냥 근접 공격들. 자, 바바리안의 나무꾼 지금 붙었고, 지금 상대방 다크 프린스 옆에서 찌르기. 자, 엘릭서 찾기 때문에 맛 다크 프린스 찔러줬고요. 자, 광부와, 아, 광, 광부가 아니라 나무꾼 살아있죠. 지금 나무꾼 달려가고, 바바리안, 아, 거리 너무 느려요. 여기서 해골군대. 근접 공격에서는 해골군대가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자, 일단 발키리가 없어갖고, 자, 일단 상대방, 아, 이거 다크 프린스 지금 오른쪽 붙어갖고 지금 타워 뚝딱뚝딱 때리고 있는데, 아, 구백사까지 남았어요. 굉장히 많이 까였죠. 자, 안정수님 화가 났는지 NO 하고 있죠. 어, 타워피 많이 깠는데요. 자, 일단 가드 들어와서 때리고 있지만 무시해주고요. 일단 엘릭서 충분히 모은 다음에 공격을 해줘야 되겠죠? 자, 엘리트 바바리안. 자, 상대방 바바리안. 빠바밤. 근데 엘리트 바바리안 너무 빨라갖고, 아, 이거 타워 끼고 싸우려고 그랬는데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자, 일단 때려주고요. 자, 때리고 때리고 타워 지금 끼고, 아, 왼쪽은 타워를 못 끼고 싸웠고, 오른쪽은 다행히도 타워를 끼고 싸웠어요. 자, 다크 프린스. 자, 가드 나와줬고요. 이게 경기가 끝날 듯 하면서 안 끝나는 게 굉장히 재밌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경기가 끝날 것 같은데 타워를 끼고 싸우기 때문에 경기가 끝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자, 일단 오, 해골 가서 때려주고요. 자, 어, 해골 군대 위에다 해골 군대 뽑으니까 순삭이죠. 자, 구백이십구 대 사백십칠. 해골 군대 위에는 해골 군대를 절대로 뽑지 마세요. 자, 가드 뽑아주고요. 자, 상대방 따봉. 자, 일단 두 배 타이밍. 자, 엘리트 바바리안. 아, 이속이 빠르긴 빠른데, 저, 좋아요, 좋아, 좋아. 근데 가끔 가다가 안 좋을 때가 있어요. 근접 유닛끼리 싸우는 데서는 이속이 너무 빠르다 보니까 타워를 못 끼고 싸워요. 자, 일단 다크 프린스. 아, 다크 프린스 뽑았는데. 자, 해골군대 위에다 해골군대 뽑으면은 순삭되는 거 보이시죠? 자, 해골군대 위에다가 해골군대를 뽑지 말아야 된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저는. 자, 일단 다크 프린스. 아, 바바리안 지금 너무 뚝 까맞고 있어요. 자, 고블린.
자, 가드 일단 오고 있고요. 자, 가드 대 가드. 일단은 제가 타워를 많이 깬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상황. 자, 나무꾼의 엘리트 바바리안. 자, 이거 진짜 타워 꽂히면, 아, 해골군대 일단 나와주고요. 아, 여기서 다크 프린스 뽑았는데 해골군대 뽑나요? 아, 제가 좀 착각을 했어요. 자, 일단은, 어, 다크! 엘리트 바바리안! 어, 큰일 날 뻔했죠? 타워 나갈 뻔했어요. 자, 일단, 아, 일단, 막을 게 없었는지 다크 프린스 해골군대로 막아주는 분. 자, 일단, 다, 미니페카. 자, 엘리트 바바리안 들어가는데요. 어, 이거 막 억울억울. 아, 교수님 실수. 자, 바로 다음 경기는 눈표범 길드 아이스님이시고요. 일단은 따봉 날리면서 스타트 해줬고요. 스타트. 트로피 이천칠백육십삼 점이신 저희 눈표범 길드 아이스님. 예전에도 제가 게임을 할 때 한번 참여하신 적이 있었죠? 자, 아이스님 제가 일단은 이겨보고 싶은데, 일단은 가드로 뽑으니까, 어, 페카가 나왔어요. 자, 저도 타워 끼고 마페카. 자, 천천히 걸어가지고요. 자, 아, 왼쪽 그래도 가드로 몇 대 때려줬어요. 아, 그래서 발키리가? 아, 발키리가 나오면은, 아, 바바리안에 지금 해골군대를 막아보려고 하는데, 발키리를, 와, 보호해주고 있어요. 발키리 한두 방 지금, 아, 여기서 해골 군대가, <coughs> 어, 분노까지? 아, 일단 맞긴 맞는데, 아, 이거 뭔가 좀 분위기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여태까지 봤던 유닛 중에 제일 무서운 발키리지 않았나 싶은데요. 아, 일단 발키리가 너무, 아, 무서워. 일단은 좀 대기를 해보고요. 자, 엘리트 바바리안 뽑아주고요. 자, 상대방은 페카. 자, 아이스님, 아이스, 저번에도 싸울 때 아이스였는데 운이 좋게도 아이스님하고는 아이스에서만 싸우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아, 붙었어요, 오른쪽. 두 대, 세 대, 아, 그냥 무시하나요? 네 대, 일단. 아, 무시하고 지금 페카에다 힘을 실어줄 것 같은데. 자, 페카, 페카. 아, 발키리, 바바리안. 아, 발키리가 또 뒤에 숨었어요. 자, 바바리안 들어가고 있고요. 자, 상대방 기사. 자, 일단 제가 페카를 먼저 죽였고, 아, 발키리 아직도 살았어요. 아, 이놈의 발키리. 자, 어, 제 페카 어디 갔죠? <laughs> 자, 이거 맞기 버거워 보이는데. 아, 분노까지. 아, 분노는 제 분노였죠. 아, 제가 착각했네요. 자, 일단. 아, 해보는데, 아, 너무 아프다. 자, 일단은 잘 막아주고 있고요. 음, 잘 맞긴 몰라 먹어. 연락 뚝, 뚝 까맞고 있는데. 자, 일단 막았고요. 아, 천사백사. 아, 사백만 더 깠으면 천사일 뻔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일단 멘탈이 나갔어요. 자, 천사. 아, 여기서, 아, 발키리는 가던 길 가지고 왜 또 돌아오니. 아, 발키리 돌아왔어요. 돌아오지 말지. 왜 오른쪽 가다가 왼쪽으로 가나요?
자, 일단 페카 대 페카 맞짱. 아, 여기서 다시 한번 또 나무꾼이 또 분노를 쓰나요? 자, 일단 분노 들어갔고요. 자, 일단 그래도, 아, 너는 어디가? 왼쪽 막아야지! 아, 자, 바바리안. 아, 아, 시간이 없어요. 아. 두 번째 경기는 한종, 아, 아이스님이 너무 잘해주셔갖고, 발키리 캐리지 않았나 싶네요. 아, 두 번째 경기는 이렇게 해서 패배. 세 번째 경기 가보도록 할까요? 자, 세 번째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눈표범 길드의 발키리 가키리님. 자, 일단은 시작을 해보도록 하고요. 자, 응원을 해주시네요. 음, 따봉 날려주고요. 아, 일단은 뭘로 시작을 해야 될지. 자, 일단 바바리안. 아, 바바리안 두 마리씩 나누려고 그랬는데 세 마리가 왼쪽으로 가고. 자, 일단 페카. 자, 발키리 가키리면 발키리를 쓰셨을까요? 자, 일단 페카, 페카. 페카 대 페카. 페카, 페카. 자, 페카 빼고, 아, 그래서 고블린. 자, 고블린이, 아, 바바리안 일단 one kill. 자, 잘 죽고 있고요. 아, 여기서 또 페카가 아직 살았는데, 아, 이거 어떡하, 어떻게, 큰일 났네, 이거. 자, 일단 잘 막아주고는 있는데요. 자, 일단 가드 나왔고요. 자, 이거 엘릭서 모자라요, 지금. 자, 일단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 두 마리 해골. 자, 붙었는데. 자, 아, 다행히 해골 군대로 일단 막아주긴 했지만, 아, 이거 발키리, 가키리 나오면, 아, 발키리 가키리님! 발키리를 쓰시네요. 발키리 가키리, 아, 발키리, 역시 발키리 가키리 아이디어밖에. 자, 음, 아, 일단은 나무꾼. 아, 기사. 기사가 효율이 좋긴 좋죠. 아, 페카, 전방 페카. 조금 무리하신 것 같기도 한데, 일단 고블린까지. 자, 일단, 아, 고블린 또 한 마리가 왜 또 저기 가서 붙냐. 자, 일단 막아줘야 되겠죠? 아, 순사. 띠디디디디, 아, 대시기 못 썼고요. 아, 페카 때리는 소리 참 웅장하네요. 윙, 윙. 아, 반응 조금 늦었죠? 아, 타워 깨졌어요. 안타깝네요. 자, 일단은 일 분 남았지만, 와, 상대방 풀피인데, 과연 이걸 깰 수 있을지. 아, 한 대도 못 때려놓은 것 같, 한 대 때렸나요? 아, 양쪽 조금씩 때리긴 했는데, 이거 너무 희망이 없는데요. 일 분밖에 안 남아갖고. 자, 일단은 페카를 막아주고 있고요. 자, 페카, 페카, 페카. 아, 여기서 엘리트 바바리안 해골 군대를 막아주고 있고요. 자, 일단은, 아, 미니 페카 해골로, 아, 자, 이거. 자, 판단! 막으려다가 지금 공, 그냥 공격! 자, 미니 페카 들어왔죠? 자, 발키리까지. 아, 바바리안 해골. 와, 역시.
여기서 엘리트 바바리안, 아, 해골군대가, 어, 하지만 이거 해골군대? 어, 순사, 아, 지금? 죽고 있어요, 죽고 있어. 어, 이거, 이거, 이걸 뚫나? 자, 자, 자. 엘리트 바바리안 한 마리 살았고요. 아, 여기서 프린스가 기가 막히게 십 초, 구 초, 아, 깼어요, 깼어. 자, 좋아요. 깼어요. 자, 달려가서 띄워. 아, 바바리안을 일단 막아주고요. 자, 왼쪽 페카. 와. 일단은 두 배 타이밍. 자, 바바리안에 해골 군대까지. splash damage 없죠, 지금. 아, 페카에서 또 다시 한번 해골 군대로 막아주면서, 야, 나무꾼! 아, 뭐야, 이거 뭐, 엘릭서 통이 갑자기 순사. 자, 자, 자. 자, 바바리안 때려주고 있고요. 자, 미니 페카. 아, 분노 받으면서 미니 페카까지 순사. 다크 프린스 붙었어요. 자, 이거 역전 가나요? 자, 두 대, 세 대. 아, 좋아. 거기까지. 지금 이 분 남았고, 자, 일단 가드 들어가고 있고요. 자, 해골군대. 자, 바바리안까지. 자, 일단 페카하고 가드 들어가고 있는데요. 바바리안. 자, 죽고요. 자, 일단 페카 살았기 때문에 또 굉장히, 아, 엘리트 바바리안까지 굉장히 위험하죠. 자, 다크 프린스 붙었고, 붙었고, 붙었고. 자, 이렇게 해서 엘리트 바바리안 게임 끝나네요. 아, 세 번째 경기도 좋아요. 발키리 가키리님. 자, 다음 경기 가보시도록 하죠. 쌀밥 맛있어님. 아, 좋아요. 지금 분위기 좋죠? 자, 재밌어요. 이거 한번 해보시면은 굉장히 재밌어요. 왜냐면은 경기가 끝날 듯 하면서 안 끝나고 막 내 피가 한 뭐 일만 남아있어도 상대방이 마법이 없기 때문에 절대 제 타워를 깰 수가 없습니다. 일만 남아도 무조건 유닛으로 때려야 돼요. 굉장히 꿀잼이에요. 자, 일단 바바리안 네 마리 달려오고 있고요. 자, 엘리트 바바리안 대 바바리안. 자, 타워까지 끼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엘리트 바바리안이 잘 싸워주고 있고요. 자, 타워 끼고 싸웠는데 바바리안이 이기긴 이기네요. 그래도. 자, 일단 수적인 열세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자, 프린스. 자, 일단 페카 뽑았기 때문에 프린스 넣어주고, 페카. 프린스 넣어도, 자, 발키리 어그로 끌리고, 페카 어그로 따로 끌어주는. 자, 이렇게, 아, 둘러쌌어, 완전. 둘러쌌죠? 자, 다구리. 다구리엔 장사 없어요. 자, 다크프린스 달려가지고요. 자, 미니 페카. 아, 다크프린스 때려야 되는데 아까 해골을 한번 때리는 바람에 조금, 아, 근데 제 페카는 왜 갑자기 해골을 때리고 있나요? <laughs> 왜 그러는 거죠 도대체? 자, 일단은 좋아. 바바리안 나누기 들어갔고요.
자, 세 마리 한 마리 나눠서 잘 뛰어가고 있어요. 자, 왼쪽에 네 마리, 사 대 삼. 거기다 타워까지 끼고 싸울 것 같죠, 지금? 자, 일단은 엘리트 바바리안 오른쪽 들어가지고요. 자, 고블린, 순사, 기사. 아, 기사는 잘 버티네요, 역시. 오라 하지만, 아, 전방 페카. 자, 페카 막아줘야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해골 군대로 페카 막아주고, 아까랑 똑같은 다구리. 자, 페카 일단 한 대도 안 맞고 살아남았고요. 자, 다크프린스의 나무꾼. 자, 가드까지. 자, 일단은, 아, 분노 받았는데, 해골 군대가. 자, 일단은 순사 시켰고요. 오, 역시 다크프린스. 지금. 오, 뭐, 여기저기 뚜까뚜까뚜까. 와, 다크프린스 지금 뚜까뚜까 패는 게 장난 아니에요, 지금. <laughs> 와, 다크프린스 미쳤다. 다크프린스 캐리에요, 이번 판. 와, 엘리트 바바리안 붙었고요. 아, 일단 타워 하나 깨지게 생겼네요. 자, 깨졌고요. 자, 엘리트 바바리안 좀 붙어서 타워 때리고, 일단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타워 때리는 거는 이제 의미가 없죠. 페카, 전방 페카 다시 나오고요. 자, 뒤쪽으로 어글 한번 다시 끌어주면서 이렇게 해서 게임 종료됩니다. 오늘 검전쟁 어떠셨나요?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던 것 같아요. 길드원들도 만족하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근접 공격하는 유닛들을 모아갖고 플레이를 한번 해봤는데 정말로 꿀잼이에요. 왜냐면 타워피가 간당간당하게 나와도 절대로 깰 수 없네. 원거리 공격도 없기 때문에 사나이라면은 불타는 가슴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